할렐루야. 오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한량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무엘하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제 왕권을 이제 세우게 하기 위해서 다윗의 군대를 기습하여 공격하자고 제안을 합니다. 만 이천 명의 군세를 택해서 다윗의 뒤를 쳐서 지금 다윗의 군대가 피곤하고 힘이 없으니 기습적으로 공격해서 다윗만 죽이고 다른 모든 백성들을 압살롬에게 돌아오게 하자라고 하는 계략을 말합니다. 처음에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도 이것을 좋게 여깁니다. 상당히 현실적이고 효율적인 계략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압살롬이 후새를 또 부릅니다. 후새는 다윗의 친구이자 압살롬의 전략을 파악하고자 보낸 정탐자이기도 하였죠. 압살롬은 아히도벨의 전략을 설명한 뒤에 그 말대로 행할지 아니면 다른 계략이 있는지를 말하게 하죠. 이때 후새는요, 아히도벨의 계략이 좋지 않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전면전을 위해서 이스라엘 전역에서 군사를 모아 압살롬이 직접 전장에 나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하는 데는 다윗과 그 추종자들이 용사이며 또 전쟁에 익숙한 사람이들이니 초기 공격에 만약 압살롬의 군대가 실패하면 낙담하고 말 것이라는 이유에서였습니다. 후새는 이렇게 전국에서 군사를 모집하는데 시간이 필요할 것을 이용해서 다윗에게 시간을 벌게 하려는 것이었던 것이죠. 일단 이러한 전쟁의 계획이 있음도 다윗에게 알려줘야 되고 또 그에 따른 전쟁을 준비하는 시간도 필요했고 또 이 다윗의 군사들과 따르는 이들이 요단강을 건너갈 시간도 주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아히도벨과 후새의 이야기를 다 들은 뒤에 이제 결정을 내리는데 아히도벨의 전략보다 후새의 것이 낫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이죠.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아히도벨의 전략이 후새의 것보다 좋음에도 불구하고 따르지 않고 후새의 전략을 택하게 된 데는 하나님께서 악인 압살롬에 대한 화를 내리려 하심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게 된 것이죠. 이 전략회의가 전세를 압살롬에게서 다윗에게로 완전히 바뀌게 되는 지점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요, 어제 우리가 묵상한 것이죠. 베냐민 사람 또 사울의 친족이었던 이 시므이가 아무 근거도 없이 계속해서 저주를 하죠. 그 저주를 받고 있는 그 다윗이 이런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그의 소망과 그의 고백이 담겨져 있는데요. 사무엘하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네, 다윗의 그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주님께서 다 아시고 돌보아 주시어서 그 시므이의 그 저주가 변하여 하나님께서 선으로 갚아주시는 것을 다윗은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간절한 마음의 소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이죠. 시므이의 저주 이후로 네, 전세가 이제 완전히 하나님께서 선으로 갚아주심으로 다윗에게 좋은 쪽으로 반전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말도 안 되는 상황, 또 어둡고 답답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포지, 포기하지 않는 것은요, 우리의 사정을 잘 알고 계시고 돌보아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선하게 갚아주심을 믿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서 또 인내하면서 결국은 선하게 변화되는 은혜를 덧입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선으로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감찰해 주시고 우리의 어떤 답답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선으로 갚아주신 하나님이란 것을 믿고 다윗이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있어서 오뚜기처럼 일어나고 힘차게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일정 주님께 맡깁니다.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